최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즉 중진공의 정책자금 대출의 부실 문제가 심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대출 건수와 금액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이만 사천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만 오천 건 수준으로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정상적으로 약정을 이행하지 못한 기업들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대출받은 기업 열 곳 중 세 곳은 약정이 해지됐고 다섯 곳 중 한 곳은 연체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금 회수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경영 상황 전반이 위기에 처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중진공은 코로나십구 이후 만기 연장 조치 때문에 부실이 뒤늦게 나타난 것이라고 해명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지원 이후에 사후 관리가 부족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자금을 신청하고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받은 자금을 어떻게 운용하고 어떻게 상환할 것인지에 대한 컨설팅과 사전 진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에스엠비씨는 이처럼 어려운 시기에 기업이 실질적인 자금 운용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정책자금부터 투자 유치, 인증, ESG 대응까지 종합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지금 신청할 수 있는가 보다. 신청 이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이 바로 준비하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에스엠비씨와 함께라면 당신의 기업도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